친구 알아, 애들이?
<laughs> 잘다 얘네는. 애들이.
상원이, 상원이. 뛰어, 뛰어! 차! 차!
오, 들어왔다.
차!
됐어, 찬스.
지하 상원이 차! 꼬리! 꼬리! 제가 지수랑 사귀는 어.
지금 너네가?
저 뽀글이 머리가 잘한다는 거지? 12번. 지우가 답답해 죽겠다. 말을 안 듣는데.
누가?
<laughs> 애들이.
왜?
저게 또 차네. 지가 얼마나 찬다고. 병훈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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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laughs> 얘 너무 귀엽다.
쟤 상원이라고?
어.
잘하네. 어, 배터리. 어,
빠졌어.
슛. 됐다.
슛! 꼬리! 아이고.
슛. 아, 왼발로 찼네. 지우 저까지 들었네.
아! 누가 찼어, 지금?
상원이. 결승은 바로 할래나? 응, 아빠 왔네.
아까 왔어?
응. <laughs> 왜? 왜?
아, 역시. 등치는 못 속여. 힘 봐.
누구?
힘 끝내줘야지.
지금 차네?
<laughs>
등진. <laughs>
배 안 고파?
응.
꼬리! 차! 차! 아!
예, 12조, 12번.
어, 4학년.
쟤 몇 학년이야? 4학년이야?
잘해. 발이 빨라. 잘생겼어.
작다, 근데.
응.
몸은 지우가 더 나은 것 같아. 말랐어도.
저렇게 놔둬.
응.
<laughs>
얘 골키퍼야? 아니.
아니야. 제가 골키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뛰는 게 안 되는구나. 몸은 좋은데.
그러니까 제가 골키퍼를 봐야지. 저 왜 저걸 구경하고 있냐, 쟤는. 병훈이는. 골이 올 때까지. 아유, 답답해.
번호 잘 좀 확인해 주세요.
동네 축구, 동네 축구.
자, 축구공.
오.
아이, 정신없어, 애새끼들. 아이씨.
자, 축구공 77번. 77번.
어어. 뒤에서 걸었어.
축구공입니다. 자,
또 제가 차?
또 제가 차?
오.
네, 70번. 70번. 체육관 번호 70번 오세요. 70번. 자, 손을 번쩍 들고 뛰어가 주세요.
어디서, 아, 집에서 먹자 그랬지?
뭐가?
오늘
어, 어. 회 떠온다.
70번.
점심은 어떻게? 점심은 그럼 건너뛰어?
점심? 간단하게 뭐.
간단하게 스테이크? 그거 어떻게 됐어? 보고 왔어? 집에 가서?
어.
어떻게 됐어?
또 끊겼지. 또 살리고 또 끊겼지 또 끊기고. 계속 켜놓으면 걔가 열이 받아서 멈추게 옛날에 멈추고 막 그랬던 거야.
우리 1대 0이지.
2번, 70번, 77번, 282번.
아이고, 정신없어. 저기서.
축구공이 인기가 없나 봅니다.
저 체육 선생님이 나를 알대.
누가?
저 파란 옷. 아, 지금은 오셨어요? 나한테 이러대.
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랬어.
오.
아이고. 강남 화이팅! 귀엽지? 얘네들.
131번.
뻥 차버려, 그냥.
민식이 같이 안 해, 쟤네.
어, 쟤.
응.
길어서.
응.
10번 개 잘한대. 아, 뭐야! 그렇지!
뒤에 보니까.
에이, 작아서.
235번.
지우가 윙 보고 싶었지 했어.
자, 이벤트 경기하고 남은 상품들 있으면 본부석으로 좀 보내주세요. 135번,
우리 지우가 잘해.
14번, 14번,
아, 어머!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그냥 응원 오신 건가? 어,
차!
찬스.
병훈아, 차! 골에! 아, 한 번 더! 아!
아, 가운데다 차면 어떡하냐.
3번, 3번,
병훈이 골 넣었다 그러니까 동환이가. 아, 왜 여기서만 넣어? <laughs> 왜 우리 할 땐 안 넣어?
60번, 60번, 3번, 235번.
골에! 지우! 한 번 더! 아!
예, 이 자식아.
쟤는 아까부터 저렇게 넘기더라.
에이.
머리도 저렇게 시원하게 한다?
이벤트 경기하고 남은 상품 있으면 본부석으로 보내주세요.
거기서 그걸, 아이, 깔아차야지. 응.
60번, 3번, 235번.
중거리 때리면 다 들어가겠네. 작아가지고. 중거리 때려줘.
저 어디다가, 에이, 저 병훈이한테 돌아왔구나.
어?
도대체 거기 가서 뭘 배운 거지? <laughs> 잘하지, 12번.
병원이, 어. 잘아.
자, 축구공 하나, 셀카봉 하나 남았는데.
얘들아, 니네 이쪽으로 나와. 일로 나와. 8번 잘 마크하래. 8번이 누군데? 뛰어! 에이, 뭐하냐.
지우가 저까지 들어가네.
우리 거, 우리 거. 뛰어, 뛰어. 공격 보고 싶다고 그랬어. 뛰어! 자! 자!
들어갔다.
골에! 아!
업사이드.
골키퍼 잘하네.
뭐래?
완전 잘한다, 12번. 10번. 건너게! 골!
들어왔다.
예!
영훈이 또 넣었어?
아니, 제가 넣었잖아.
누구? 몇 번?
제 10번, 10번.
13, 10번? 10.
지수 여친, 지수 남친.
아, 바로 들어갔어?
아.
아니, 건드렸잖아.
건드렸어?
음.
누가? 지우 또 저기로 간다. <laughs> 최종섭이. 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12번 잡으래.
올리버칸 세레모니 따라하다 진짜 언론한테 욕 먹었잖아. 두 발 들고 저기 가서 두 발 들고 이거 하는 거 있잖아.
제가 되게 잘한다 그러더라. 12번.
그거 올리버칸이 그거 따라해. 그거 오늘 챔스 때 그거
학교 그때 그 시합 때는 지우밖에 안 보였어.
따라해가지고 존나 혼났어.
지우가 혼자서 막 뛰고 막 여기 뛰고 저리 뛰고.
학교? 학교 시험?
그때 학교 축구부 시합이 있었잖아.
응. 학교 축구부?
그때 지우 혼자만, 지우가 저렇게 12번처럼 막 뛰어다녔어. 여리 뛰고 저리 뛰고. 최종 수비 보면서도. 차! 아, 골이!
옵사이드.
아, 도저히 안 돼. <laughs> 진짜 도저히 안 돼.
<laughs> 이거 깔고 앉아.
나 여기 이거 안 있어, 자기야.
뭐?
휴지.
어.
이거 깔고 앉았어. 지우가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아이고. 오, 들어. 아.
또 지수 내려가야 돼.
밤에?
우리 장도 조금 봐야 되는데, 과자.
오.
다 4학년 엄마들이 저 지들끼리 막 도시락.
4학년이 많아?
지우 악착같잖아.
저기서 패스, 어?
아.
치. 뒤로 돌아서 해야지, 씨.
상훈아, 차!
찬스.
꼬리! 또! 너! 꼬리!
업사이드야?
없어요? 아닐걸?
아니지.
강남중학교 지정가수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강남중학교 와주세요.
이게 재밌다, 그지? 역시 시합은 이겨야 돼. 아, 이렇게 손가락이 쑤셔. 아. 다 올라가래. 저 어디다 차냐?
이거?
뛰어! 저 12번 저거 뭐. 골이! 골! 그렇지! 아, 아깝다. 여자애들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아. 어! 뛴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아씨. 걸렸지. 귤 먹었어?
응.
맛있지? 아, 손가락 쑤셔. 아. 손가락이.
손가락에?
응.
따뜻하게 해야지.
좀 주물러봐. 가운데 손가락 좀 주물러봐. 나도 손도 차네.
이건 내가 더 차다, 이거.
아, 손가락 쑤셔.
겨드랑이에다 지금. 응. 아이고.
차! 차 버려, 병훈아! 병훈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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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잘했다, 이번에.
병훈이 아빠가 되게 잘해.
음.
아, 얘들아. 어디로 통장 있는 사람 있냐?
2대 0이지?
아니, 뭐 2대 0이야. 4대 0 정도 되지 않았어?
아, 3대 0? 3대 0이구나.
4대 0.
4대 0? 3대 0.
4대 0.
4대 0이라? 근데 끝났네, 이제.
1학년 3학 여자.
아,
축구장 경기장에 너무 가까이 있는 학생들 뒤로 1m 물러나 주세요. 경기장 다칩니다.
선수 바꾼다.
경기장에 너무 바짝 붙어 있는 학생들 뒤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 새끼. 와, 이 새끼, 이 새끼 얼굴.
강남중학교 학생들이 제일 먼저 물러나주세요.
감히, 감히 민서를.
자, 뒤로 1m 물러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 삑사리다. 아, 우리 지호도 공격했으면 좋겠다.
강남이, 야, 강남이.
무조건 잡으면 저러고 뛰는구만. <laughs> 패스가 없고.
잘하. 너무 잘하. 얘보단 지우가 낫다.
한 번 더 차!
<laughs>
<laughs>
다 했는데. 끝났어.
뛰어!
슛.
차! 아, 아깝다.
아이고.
병식이랑 잘하면 신이랑 뭐가 달라요? 발음이
영식아.
<laughs> 쟤 살 때마다 웃겨 죽겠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쟤 웃겨 죽겠어. 찰 때마다. 제가 골키퍼였어야 되는데.
김진호보다 잘 찬다.
끝났어.
예, 이겼다.